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낚시 친구 여러분. 여러분의 낚시 전문 유튜버 그리고 베테랑 낚시꾼이 오늘 특별한 낚시 예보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 일 월요일 대한민국 전역의 조과를 함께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과연 이날은 우리에게 짜릿한 손맛을 안겨줄까요? 아니면 인내심을 시험하는 날이 될까요? 제가 찾은 최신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이날의 낚시 전략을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날은 평범한 가을날이 아닙니다. 친구들, 갑작스러운 추위가 찾아와 모두를 놀라게 할 거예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런 변화를 잘 읽고 전략을 세운다면 남들이 놓치는 대어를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 비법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 일에 주목해야 할 어종과 공략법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감성돔. 우리 가을 바다의 황태자 감성돔입니다. 보통 시월은 감성돔의 먹이 활동이 활발해지는 시기지만 이번 주 급작스러운 기온 하강으로 인해 녀석들이 조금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감성돔은 차가운 물을 피해 수심이 깊은 곳이나 해초가 무성한 암초지대 또는 수중겨 주변에 은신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 연안 갯바위보다는 간조시 드러나는 만조개지대 가장자리나 수중겨를 집중 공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략법. 찌낚시보다는 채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원투 낚시나 반유동 채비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미끼로는 크릴이나 참갯지렁이를 바닥층에 최대한 가깝게 붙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수온이 낮을 때는 활성도가 떨어지므로 너무 잦은 캐스팅보다는 한 곳을 꾸준히 노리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우럭. 감성돔과 함께 가을 바다를 대표하는 우럭입니다. 우럭은 기본적으로 바닥 지형을 선호하는 어종이라 수온 변화에 비교적 덜 민감할 수 있지만 급격한 저수온에서는 역시 깊은 곳으로 이동합니다. 방파제 테트라포드 아래나 어초가 있는 곳, 그리고 항내 깊은 수심의 석축 주변을 노려보세요. 공략법. 루어 낚시와 생미끼 낚시 모두 좋습니다. 루어 낚시의 경우 바닥을 찍고 천천히 끌어올리는 액션에 웜이나 지그 헤드를 사용해 보세요. 색상은 물색에 따라 어둡거나 자연스러운 계열이 효과적입니다. 생미끼로는 새우, 오징어 살 또는 작은 물고기, 미끼를 이용한 우럭 외줄 낚시도 좋은 방법입니다. 바닥층을 꾸준히 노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붕어. 민물 낚시를 즐기시는 친구들을 위한 붕어 소식입니다. 붕어는 수온 변화에 민감한 편이지만 가을에는 산란 후 왕성한 먹이 활동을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비록 이날은 맑은 날씨가 예상되지만 갑작스러운 기온 하강은 붕어를 깊은 수심으로 유인할 수 있습니다. 수심이 세 미터에서 네 미터 내외의 깊은 골짜기나 물 흐름이 적은 연안 또는 수몰나무 주변에 녀석들이 모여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략법. 안정적인 수온을 유지하는 깊은 곳을 노리는 것이 좋습니다. 찌낚시를 주력으로 글루텐이나 어분 계열의 집어제를 활용한 떡밥 낚시가 효과적입니다. 지렁이나 곡물류도 좋은 미끼가 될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예민한 찌맞춤과 함께 짧은 목줄 채비를 사용하여 미끼가 바닥에 안정적으로 안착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에 낚시 환경을 좀 더 심층적으로 분석해 볼까요? 날씨. 이날 대한민국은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겠지만 기온은 세 도에서 구 도 사이로 급격히 떨어지며 갑작스러운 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람은 점차 강해져 체감 온도는 영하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기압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안정적이거나 다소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급격한 기온 하강과 찬 바람은 물고기들의 활성도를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물고기들은 본능적으로 천 유지를 위해 깊은 수심이나 은신처를 찾아 이동할 것입니다. 수온. 시월은 영은해 수온이 점차 하강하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고수온 특보가 역대 최장기간 지속되었지만 시월 초부터는 수온이 점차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날의 급격한 기온 하강은 해수면과 민물 표층의 수온을 더욱 빠르게 낮출 것입니다. 물고기들은 수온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므로 활동량이 줄어들고 먹이 활동도 소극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수온을 찾기 위해 깊은 수심으로 이동하는 경향이 강해질 겁니다. 달의 위상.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은 초승달에서 상현달로 넘어가는 시기에 해당합니다. 시월 이십일일이 삭이었고 시월 삼십일일이 상현달이거든요. 일반적으로 달이 차오르기 시작하는 시기는 물고기 활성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달의 인력이 조류의 흐름에 영향을 미쳐 먹이 활동을 자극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날은 날씨 변화의 영향이 더 크기 때문에 달의 위상으로 인한 긍정적인 효과는 다소 상쇄될 것으로 보입니다. 총체적인 어종 활성도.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 일에 낚시 조과는 까다롭거나 약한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급격한 기온 하강과 찬바람, 그리고 그로 인한 수온 저하가 물고기들의 활성도를 전반적으로 떨어뜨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물고기들은 먹이 활동보다는 체력 보존에 집중하며 깊은 곳으로 숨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아예 꽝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수온 변화가 적은 깊은 포인트, 바람을 피할 수 있는 지형, 그리고 느리고 섬세한 채비 운용을 통해 충분히 손맛을 볼 수 있는 기회는 분명 있습니다. 자, 친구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 일 대한민국 낚시 예보 어떠셨나요? 어려운 조건이지만 준비된 낚시꾼에게는 언제나 기회가 찾아오는 법이죠. 제가 드린 정보와 팁들이 여러분의 멋진 조과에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언제나 안전하고 즐거운 낚시하시고 모두에게 니꼬리 니비늘, 즉 어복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의 멋진 조과 이야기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아, 혹시 이런 까다로운 날씨에만 통하는 여러분만의 특별한 낚시 팁이 있다면 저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 함께 배우고 성장하자고요.